예, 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입니다. 오늘 해발 1100고지 이상, 1200고지 가까이 되는데, 오늘 절벽 쪽에 이 마가목 열매를 채취하러 왔습니다. 이런 데는 마가목 열매가 아주 많습니다. 저렇게 노각나무도 있고, 이 밑에는 바로 한 7, 80m 절벽입니다. 아주 이 벼랑 쪽에 이렇게 외풍을 맞고 이렇게 자라는 마가목 나무입니다. 이 마가목 나무는 이 척박한 지역에 이 자라는 이유는 생명력이 강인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곳에서도 이 자랍니다. 비옥한 토양도 잘 자라지만은 이런 척박한 지역에 자란다는 것은 그만큼 생명력이 강하고, 생명력이 강한 만큼 그만큼 약성도 좋다는 의미입니다. 풀은 산삼이고 나무는 마가목입니다. 이렇게 좀 오늘 채취해 가지고 이 마가목 열매의 효능은 다 아시다시피 36가지 그 중풍을 막아주고 고혈압, 고지혈증, 신장질환, 다음에 그 뼈, 인대, 근육, 폐기관지, 천식 쪽으로 아주 유용한 그런 이제 약목입니다. 이 열매를 채취해 가지고 이 즙을 엉겅퀴와 같이 이 즙을 내리면 상당한 그 고웰빙 그 즙이 됩니다. 예, 좀 채취해 가지고 내려가서 그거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